오늘 해볼 컨텐츠는 에란겔의 엠 이사구만 나온다. 삥뽕빵뽕.
아니 어떡합니까?
<laughs>
그러면은 근접밖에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장거리 사격도 가능함. 물론 눕는다는 가정하에. 어? 김블루 글라이더 쌉 가능?
글라이더? 싹 불가능이지. 하늘에 대공포 쏠 건데
<laughs> 아!
걱정 말라고.
We are gonna die!
걱정하지 말라고. 우린 안 죽는다고.
아! 비행기 모드 풀고 엄마한테 전화.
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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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
아! 아! 바위 뒤에 사람 개피.
아 이거 에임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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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져 빠져 빠져.
Nuclear launch detected.
설마 red zone. 스트리머 레드 존 맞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죠. 필, 필, 이 층 필, 이 층 필, 이 층 필, 이 층 머리 맞았어, 머리 맞았어. 머리 맞았어!
아니!
어?
아니!
죽었구만.
죽은 지 한참 됐구나.
근데 왜 그랬니?
안타까웠어요. <laughs> 어! 어! 예, 마이클 베이.
음, 좀 가줄래, 현다.
어.
엠 이사구 꿀팁.
꿀팁, 무조건 앉아서 쏘는 건 기본.
음. 아하.
그리고 초탄 잘 맞춰야 되고,
앉아서 쏘고, 초탄 잘 맞추고,
좌우 반동은 솔까 운빨. 어, 글라이더 소리.
어?
내렸다.
한 대!
까비.
한 대가 한 개였어.
어, 저의 찌뿌 미도.
부숴버려. 부쉈다. 어디서 녀석들이!
Another one.
죽여버려! <laughs>
예, 마이클 베이.
어, 자기장, 연다야.
아, 아, 아. 조심해, 개벌레!
어, S를 보고 있어.
조심해! 와! 오케이, 됐.
너무 잔인하다.
어, 저 밑에 사람 두 명 뛰어내려온다.
어, 저기 백이십오 도.
백이십오.
이거 봤나? 누워서 쏠까?
하나, 둘, 셋. 지금! 어, 뒤에 쪽!
뒤에.
어림도 없다.
<laughs> 어림도 없지. 한 대도 안 맞았. 일 편지 들어갔어. 여기 오른쪽 위로 뛰면 돼.
인서클 해야 돼.
죽었고.
우와. 저걸 어떻게 잡지? 음, 잡긴 잡아야 되는데?
기다려봐.
이게.
잡았어, 가자.
어? 어떻게 잡았노?
잘. 느낌 좋아. 아, 못 맞추죠.
음, 할 수 있어야 한다야. 아, 진짜 엄청 어렵네.
맞아야죠. 맞아야죠.
제가 서로 한 번씩 살리는 걸로. 오, 연다 나이스. 나 좀 연다야?
뭐, 님 왜 죽어 있음?
야, 갈 길이 멀다. 야, 장전 한 두 개 하는데 한낮을 걸려.
어, 어.
<laughs> 재밌긴 하네. 웃기긴 하네. 어, 왜 이렇게 잘 쏴?
아!
솔직히 엠포였으면 팔각정 땄어.
저거는
도레미소.
나, 나 다운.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앉아, 일어섰다.
아, 나 총, 총 집어넣었어.
누웠어, 누웠어. 피 채운다, 피 채운다.
같이 채우고 싸우자.
앉았다, 일어섰다.
아, 다시 채운다.
어, 또 채운다, 또 채운다. <laughs> 남자의 싸움, 남자의 싸움. 과연?
예.
술탄 던진다, 술탄 던진다. 던졌다, 던졌다. 일어섰다, 일어섰다. 일어섰다, 앞으로 간다. 나이스!
예.
안, 안 돼.
젠장. 아, 엉덩이 터졌다고 젠장. 어? 예.
어, 진짜 미치겠네. 어, 뭐야, 헤드 떴다. 헤드 따였다. 나 죽는다.
김블루 짝짝글 너무 아프다고 젠장.
바로 뛰면.
내가 죽는다고요. 음.
<laughs> 너는, 넌 들어가야지, 그러면. <laughs> 너가 죽을 것 같으면. <laughs> 아, 개꿀잼이에요. 연다야, 맵바.
어. 어? 나니 가자. 뭔지 말 안 해도 알 것 같다고 브로.
정면!
어이.
하나 컷! 너 총 없네?
어이, 어떤 놈만 믿으라고.
너 총 없네? 너 총 없네? 일 킬이다!
아! 근데 한 명 어디 감? 와, 저기까지 날아간 거임?
하면 <laughs> 네, 걔가 먼저 쐈어, 근데.
<laughs>
정당방 필요한 거 있니, 연다야?
어? 김블루 젠장 차 두 대 나온다고.
젠장 뛰어가겠다고!
김블루 짱 차 두 대 나온다고 젠장.
둘 다 못 잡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와, 얘 심지어 엠 사구도 없었니?
<laughs> 맨, 맨몸으로 뛰어왔니?
진정 미안하다고. <laughs> 아무것도 없었냐고.
어, 그래?
어, 진정 차 온다고 김블루짱.
간다고!
차가 오고 있다고 김블루짱.
잠시만. 나는 이것 좀 잡아. 너가 그거 잡고 있어!
잡았다고 진정. 방금 치프 갈리신 분들 너무 아프게 갈렸어.
싶기도 하고.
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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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까. 올.
아, 아, 뭐야, 어디야?
오, 아.
<laughs> 사람이다!
<laughs>
정면에 있다. 다리 위에. 진장 반갑다구.
오이 오이 진정 믿고 있었다고.
아, 반가링 반갑디라고. 뒤에 더 없지?
아, 안 보여. 아, 앞에 있다고.
하나! 하나 잡아 저거! 필이야! 더 쏴, 더 쏴! 못 오겠어.
차 뒤로 가봐. 진정 육, 육배연사만 믿으라고 진정.
나이스 연다라고. 나 뚝배기 날라갔잖아. 일단 사람이 없을 만한 데로 가자고.
우회전. 오, 아이고 난.
오!
아우.
인사 한번 드리고. 자, 여기 앞에 구덩이에서
오우, 야, 서클 따개비인데 이거?
어, 자리 좋네, 자리 좋네. 사람 백칠십오 도 누워 기는 중.
아니, 칠십오?
여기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바로 앞에 기준으로 하나, 두 번째 나무.
아, 어,
한 대!
그거 아마 내가 맞춘 것 같은데. 그거 잡았고, 어, 한 명 남았다. 어, 어, 어.
녀석 쏘지 말라고!
진정 아프다고. 어, 뭐야?
나이스.
왜 잡았노? 어, 내 앞에.
어떻게든 와야 될 텐데.
한 대, 평지, 두 대, 세 대, 네 대 기절. 일 번 핑.
산? 이제 우리가 왔기 때문에.
육배연사만 믿으라고 진정.
재밌어? 진짜 오탄 좀 수급하겠다고.
아!
<laughs> 아래서 뭐.
아이고 난! 저 나무 뒤에 한 명, N방향 한 명 죽여놨고.
체크 체크. 아래 보이지?
나이스.
어, 확인. 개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바위인가 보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마지막에 조준도 안 하고 싸는데 왜 잡았노?
오,
나 핵임.
오, 오.
<laughs> 오, 파생 피 실화? 님 죽음?
와!
어, 물탱크 하나. 방문에 하나? 어, 물탱크 하나. 살 사람 살아야지.
난 죽을 사람 할래.
딱, 어, 뭐야?
어, 난 살 사람 할래.
어, 나, 나.
어, 뭐야? 왜 이렇게 돼?
어, 저게 맞네?
그니까.